<laughs> 아니, 필드를 보기만 해도 웃음이 비식비식 나와요. 월석 진짜 말이 안 된다고요? 오케이. 이제 대천사만 나오면 될 것 같아. 어포를 쌓는구나? 후라이팬 추가된 이후로 십 초문 더 쉽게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맞아요. 저도 안 그래도 어제 십 초문 처음으로 해봤었어요. 실드량을 보자고요. 어, 어떠, 어떻게. <clears throat> 플랫 찍어서 칭찬받아야 되는데 한 거라고는 자격증 합격밖에 없어요. 자격증 합격이 더 좋은 거, 더 좋은 거 아니에요? 자격증 뭐 합격 가였어요? 십 차원문을 두 판 보려 한 판 보는 느낌. 십 차원문도 근데 십 레벨, 구 렙 십 레벨 가야 돼서 쉬운 건 아닌데. 그니까요. 저도 자주 보는 것 같아요. 그만 웃으라고요? 갈차지 알겠어, 알겠어. 자색이 좀 많이 나오게 패치됐다면서요. 음, 음. 아, 이온보다는 대천사가 먼저일 것 같은데? 아, 요새는 어쩌. 다음에, 갈게, 다음에. 이거 넣고, 이거 넣고. 아, 진짜 하기 싫긴 한데, 또 어쩔 수가 없다. 지금 자색 있어야 하나 준다고요? 아, 아, 근데 저 그거 아직 패턴을 잘 모르, 모르겠어요. 영원하자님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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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 만에 이백 점 올리셨네요. <laughs> 어제 저녁에 급하게 좀 올렸어요. 가가퐁. 어쩔 수가 없어, 어쩔 수가 없어.
가시가본 마포이? 아, 무지개 깃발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많이 올라왔네. 원래 올라오셔야죠, 깃발님도. 롤체 초보 너 라면면이지. 어, 마지밖에 먹을 게 없겠다. 이거 하고 이온 하나 해주고. 아, 아, 이거 롤 쳐야 되는데, 잠깐만요. 아우! 아, 편안하다, 편안해. 매일매일 게리, 게임이 이랬으면 좋겠다. 여기다 줘. 전 사백육십 점. 아, 뭐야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많이. <laughs> 언제 그렇게 올렸어요? 언제 그렇게 올렸어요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고요. 이런 판도 있어야지. 이거 팔고. 처음엔 상징을 먹었어? 그냥 그대로 찌야겠다. 이번 메타, 메타가 좀 다시 구렙 가는 게 좀 중요한 메타가 된 것 같아요. 구렙 안 가면은 오 라운드 때 그냥 그대로 맞고 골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사 다시에 라이즈 타릭 다 있어. 아니, 바닥까지 쳤잖아. 맞아요, 아니에요. <laughs> 바닥까지 쳤잖아요.